자, 일 라운드 시작. 자,
자, 일 라운드 시작. 자, 비복싱짐. 자, 비복싱짐의 이영석 선수와 엠더블유 복싱클럽의 전승호 선수.
네.
비복싱짐의 유명한 선수는 이제 차성민 선수.
그렇죠.
예전에 그 더블케이유 서정우 관장님하고 이제 선수, 이 두 선수 하고도 비슷해요. 등치도 비슷하고.
네. 어, 스파.
어우, 잘생겼네. 어, 두 선수 다 잘, 호남입니다, 호남.
네. 훈남이죠, 훈남. 어.
아, 또 노가드 스타일의, 노가드 스타일의 전승호 선수.
오, 네. 오, 지금 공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봤던 비복싱짐 이영식 선수.
여러분 좋아요, 공유하기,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눈에 서밍 약간. 아, 스텝 좋아요.
아, 네. 어.
오, 지금.
<laughs>
오, 지금 노가드거든요. 아, 좋아요.
제가 지금 데뷔전이라고 제가 들은 것 같거든요.
둘 다 데뷔전. 몸이 다 붙습니다.
네.
지금 또 레프트, 왼손잡이 대 오른손잡이니까. 그렇지.
어, 네. 크게 한번.
앞선 대로 그 디트로이트 스타일로. 아, 플리커 스타일. 플리커 저기서 쬐네요.
어, 네.
와, 지금 뒤로 빠지가. 가드 내려가 있는 거 보고 따라가서 오른손으로 한번 때렸어요.
네.
크게 임팩트 있지는 않고요.
라운드 캐.
자, 이 라운드.
자, 이 라운드. 자, 화이팅! 조금 더 화끈하게.
그렇지. 계속해. 밀고 밀고 밀어 밀어 밀고 공격.
근데 일반적으로 공격적인 사우스포를 보기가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은 사우스포들은 빠지면서 받아치는 거에 좀 특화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오소독스랑 사우스포가 붙으면 이런 경기 양상이 좀 많이 일어납니다.
네.
연타로 가야 된다.
그 전 경기도 그렇죠.
네.
앉아서 바디 치고 올라가. 붙었을 때.
중거리에서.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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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밀고 공격. 해. 붙었을 때 해. 지금 지금 잠깐만. 구석이 물렸잖아. 지금 가야 돼. 그렇지. 계속해. 계속 가야지. 지금 계속 가야 된다.
뭔가 머리 맞는다.
전승 화이팅!
현장에서 저희를 보고도 인사를 해주십시오.
가지 말고.
서로 서로 지금 애매해요. 들어가기가 애매해서.
계속 계속 먼저 해야지.
아, 링, 링을 상당히 크게 크게 활용하네요. 아, 지금 들어오는 걸 주세요. 아, 지금 잡으러 가고 도망가고.
전승 화이팅!
적극적으로. 지금 서로 서로 지금 뭔가 유효타가 잘 안 나오니까 답답하죠.
One, two now. 끝까지.
공호야 화이팅! 공격 커버해. 커버, 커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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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나가. 잡았잖아.
빠져나와.
아, 라이트.
올라가.
빠져나오고. 그렇지. 계속.
나와.
그렇지. 전승 화이팅! 먼저 보자. 잡았다니까. 봐봐. 연타 커버라니까.
자신 있게 가.
빠져나오고 공격 치고. 스텝 차
뭐해?
어, 이 라운드로 갔어요.
빠르시고 올라가자.
어, 이 라운드. 어, 마지막에 좋은
자, 박스!
삼 라운드. 자, 이 라운드에는 이영석 선수가 하나 큰 거 하나 넣었습니다.
네, 무릎 낮추고, 무릎 낮추고.
지금! 지금 가봐. 연타로 가야 돼.
직선으로.
원투 원투.
받아.
원투 원투 가봐.
아, 지금.
무릎 낮추고.
오! 와! 아, 기습적인 좀
커버야, 커버해야 돼.
칠,
전승호 화이팅!
자, 지금 뭐 들어갔죠? 원투, 원투 스트레이트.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기회를 노리는데 여기서 지금 기회를 잡으려고 하거든요. 여기서 힘을 너무 많이 빼면은 또 악, 악영향을 끼칩니다. 상대 선수가 지금 데미지가 있냐 없냐에 지금 잘 보고 판단해야 돼요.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오버핸드 걸어봐.
아, 원투 스트레이트 깔끔하게 들어갔구나.
괜찮아. 차분하게.
그렇지, 계속해.
올리고.
계속.
잡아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손 나와 같이.
손가락 지금 왼손 빠지면서 왼손.
후부터 치고 들어가.
아, 선수들 실력이.
그렇지. 계속, 계속.
나와.
아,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전승호 화이팅!
떨어질 때 조심해.
일단은
그렇지. 바디까지 가자. 그렇지.
아, 따고.
바디 낮춰서. 손 나와.
그렇지. 계속해.
아, 잘 피해요.
빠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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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오. 승호 화이팅! 왼손 걸어봐.
아, 저 중거리에서 지금 뭐 여러 생각이 있을 겁니다, 서로.
받아야지.
왼손으로 지금.
영석아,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지 말고. 받아.
전승호 화이팅!
투부터, 투부터, 영석아, 투부터, 투한투. 투한투, 아,
아, 잘 피해요.
자, 브레이크. 손 나와.
전승호 화이팅!
툭툭툭 던지는 주먹이 같이 섞여 있으면 좋겠는데 너무 맞추려는 주먹만 내다 보니까 잘 안 맞아요.
투부터.
노리는 주먹만 있으니까. 그리고 한두 발로는 잘 안 맞습니다.
하나 더 가서 받아 먹어.
내면 안 돼. 내면 안 된다. 가야 된다.
아, 페이크를 좀 써보면서 회복했어요. 아까 전에 다운은
그렇죠.
받아야지. 먼저 받아야지. 투부터.
다시 연타로 가야 돼.
짧게 탕. 그리고 다음 거야.
아우, 진짜 뭐
전승호 화이팅!
또 너무 잘하네.
자, 카운터 봐. 카운터 박자 영석아.
그렇지, 맞아.
오, 그거 하나.
십 초, 십 초! 십 초 퍼블아.
올라가.
십 초 퍼블.
올라가.
지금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슈퍼라이트는 그 정도 평체죠. 칠십일 킬로그램에서 칠십이 킬로그램 정도 되죠.
어, 네.
아, 아, 두 선수 힘이 좋아요.
지금 거리 났다. 지금 지금 지금잖아. 들어오잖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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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전승호 화이팅! 가보자. 영석 화이팅! 지금이야. 거리 났다.
해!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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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밀고 공격. 밀고 밀고.
내
엎어 엎어 올려.
아, 이제 이영석 선수 승부 걸어야 됩니다. 지금 이 점 뺏겼어요. 다운을 하나 허용하면 사 라운드 시합이기 때문에 다운 하나가 아주 큽니다. 육 라운드나 팔 라운드면 괜찮은데.
체력 다 쏟아부어.
아, 지금 들어가야 돼요.
기습! 빵!
상대 발 잡으면서 상대의 바깥쪽 발 뒤쪽으로 빠지면서 뒷손을 넣는 뭐 그런 게 지금 뭐 정석인데 쉽지 않죠.
가야지.
네.
잡았어? 잼 내도 되겠다. 잼!
잽을 지금 더, 그렇죠. 저기서 더 해야 돼요.
어, 잘 피합니다.
아, 잘
예.
전승호 화이팅!
압박, 압박해 가야 돼요.
아.
시간이 없어요.
끝까지 가야지. 하나, 하나, 빵!
지금 보면
승호야, 체력 쏟아부어봐. 전승호 화이팅!
하나, 하나, 빵!
전승호 선수는 약간 승기를 잡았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서 먼저 공격하지 않고 들어오는 걸 받아치는 형태로 지금 초반에도 그렇게 했지만 다운을 하나 뺏었기 때문에 무리하게 경기를 안 가져가죠.
네.
무리하게 들어가다가 하나 걸릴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럼요.
손 나가, 이영석. 공격!
이영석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알았어!
한 개 갖고 지금 잘 안 맞아요.
가! 두 개, 두 개, 빵! 윗동 가라고! 그렇지! 나오지 마!
아, 저 어렵습니다. 피하다가 또 주먹 나오고 이러니까.
조심해! 떨어질 때 조심해!
전승호 화이팅!
영석아, 밀어붙여!
아, 지금 사우스포로 바꿨어요. 같이 변칙으로. 지금 변칙으로 왔어요. 아, 다시 오른손.
하지 말고, 임마. 장난치지 말고 집중해!
사우스포로 바꿨다가 다시 스위치. 그만큼 지금 답답하다는 거죠.
네.
아, 십 초예요.
아, 십 초.
공격!
들어가야 돼요. 오히려 반대로. 지금 이게 지금 마지막 십 초에 좀 그 심판진들한테 어필을 하는.
아.
어차피 일 점 차 싸움 승부입니다. 십 대 구 아니면 십, 뭐 구 대 구, 뭐 십 대 십 뭐 이런 식으로.